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또 추워지고 그러니까 스트레칭 꾸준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돌아다니실 때도 감기 안 걸리시게 항상 조심하시고요. 저 오늘 시작은 그냥 편하게 앉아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가능하시면은 두 발 뒤꿈치와 뒤꿈치, 배꼽을 같은 선으로 해서 엉덩이 편안하게 앉은 상태, 최대한 복부의 힘을 딱 잡으시면서 척추를 위로 곧게 피신 상태로 앉아주실 거고요. 무릎은 억지로 눌러내시진 않지만 가급적이면은 바닥을 향해서 꾹 눌러진 상태로 만들어서 앉아주실 거예요. 우리 가볍게 주먹 한번 꽉 쥐어보실게요. 그리고 열 손가락 한번 넓게 펼쳐주셨다가 다시 한번 주먹 꽉 한번 쥐어주실 거예요. 자, 잼잼하듯이 우리 딱 5번만. 5, 4, 3, 2, 1 한번 꽉 넓게 펼치셨다가 우리 그대로 양손 깍지 껴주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아래로 눌러내리면서 팔꿈치만 위로 한번 쭉 올려주실게요. 그래서 손바닥 있는데 안쪽을 쫙 열어주실 거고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번만 더 쭉 내려주시면서 팔꿈치는 살짝 올라갈 수 있게. 자, 이제 안으로 그리고 바깥쪽으로 얘를 쫙 빼실 거예요. 그래서 손바닥이 정면을 향할 수 있게 손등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능하면 얘를 손바닥까지 바닥을 향해서 지그시 한번 눌러 주실게요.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배꼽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시면서 손바닥은 더 누르려고 하고 배꼽은 등 쪽으로 향할 수 있게 등은 최대한 둥그렇게 말아내셨다가 마시는 숨에 다시 제자리 내쉬면서 위로 한번 쭉 끌어올려 주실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뒤로, 귀 뒤로 한번 쭉 넘겨주실게요. 마시는 숨에 다시 한번 위로 쓱 끌어올리셨다가 우리 오른쪽 엉덩이 뜨지 않게 꾹 누르면서 왼쪽으로 살짝만 기울여 보실게요. 나의 오른쪽 옆선을 한번 쭉 늘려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엔 왼쪽 옆선 반대 엉덩이랑 무릎 뜨지 않게 꾹 눌러가면서 마시는 숨에 제자리 그대로 팔 길게 서클 그리면서 내려놓으실 거예요. 어깨 한번 으쓱 해서 뒤로 넘겨주실게요. 어깨 있는데도 살짝 풀어주실게요. 우리 팔, 손끝 어깨 위에 올려주시고 팔꿈치가 앞에서 마주치고 위로 쭉 팔꿈치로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어깨를 좀 풀어볼게요. 마시는 숨에 위로 갔다가 내쉬는 숨에 제자리 다시 한번 마시고 후 내쉬었다가 이제 반대로 가볼게요. 뒤에서 앞으로도 세 바퀴만 마시고 후 내쉬고 마시는 숨에 위로 내쉬면서 제자리 마지막 한 번만 더 위로 쭉 끌어올리셨다가 제자리로 내려놓으실게요. 팔 풀어주실 거고요. 우리 골반 있는 데를 좀 들어가 보실 거예요. 나의 오른발 뒤꿈치를 회음부 가까이 놓아주실 거고요. 왼발은 무릎을 접으시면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놓아주실게요. 불편하다 싶으시면 살짝 멀리 뒤꿈치 떨어지게 주셔도 괜찮고요. 자, 그 상태에서 양쪽 무릎이 같은 선상에 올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엉덩이 바닥으로 지그시 양쪽 엉덩이 뜨지 않게 최대한 눌러내 보실 거예요. 자, 키 큰 상태 계속해서 앉아 주실 거고요. 자, 마시는 숨에 오른팔 귀 옆, 이때 어깨 살짝 다시 끌어내리셨다가 내쉬면서 나의 오른쪽 옆선 다시 한번 늘려주시면서 나의 상체의 무게감으로 왼쪽 골반을 한번 지그시 눌러주실게요. 팔 더 길게 뻗어내시고 오른쪽 무릎이나 엉덩이가 뜨지 않는지 지그시 한번 눌러주실 거예요. 우리 5카운트만 유지해 보실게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우리 겨드랑이 있는데 팔 있는데도 쭉 길게 뻗어주실 거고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목은 긴장하지 않으실 거예요. 목은 편안하게 놓아주신 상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더 멀리 가능하시면 더 멀리 뻗어보실게요. 둘, 하나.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반대편으로도 가실 거예요. 이때도 반대편 엉덩이, 왼쪽 엉덩이나 무릎이 뜨지 않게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낼게요. 이때 그렇다고 해서 나의 오른쪽 옆구리가 찌그러든다는 느낌은 아니세요. 나의 몸통을 위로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옆선을 더 길게 가져가실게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나의 왼쪽 다리를 옆으로 한번 쭉 뻗어 보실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시면은 우리 힘들다 싶으시면 허벅지 있는데 혹은 그 안쪽에다가 손을 가볍게 놓아주셔도 괜찮으시고요. 괜찮다 싶으시면은 검지랑 중지로 엄지발가락을 잡아 보실 거예요. 발끝이 닿으시는 분들은. 자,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내쉬면서 쓱 내려가 보실게요. 셋, 둘, 역시나 오른쪽 엉덩이나 무릎이 뜨지 않게, 그리고 왼쪽 팔꿈치를 안으로 쓱 넣으면서 가능한 만큼 쭉 늘려주실 거고요. 하나, 양쪽 가슴 정면. 마시는 숨에 다시 키 크게 돌아오셨다가, 자, 다리만 바꿔보실 거예요. 반대 바로 들어가실게요. 왼쪽 뒤꿈치를 나의 몸쪽 가까이, 그리고 오른발 뒤꿈치는 엉덩이 가까이 두셨으면은, 자, 우선은 나의 무릎이 같은 선상에 있으면서 골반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
마시는 숨에 왼팔 기업, 어깨는 다시 한번 끌어내리실 거고요. 내쉬는 숨에 나의 왼쪽 옆선을 쭉 누르고 오른쪽 골반을 눌러주실 거예요. 자, 5카운트만 유지해 보실게요. 손끝 멀리 뻗어내실 거고요. 이때 이거 너무 불편하다, 팔이. 어깨 아프시면은 그냥 뒤통수 하셔도 괜찮으세요. 대신에 팔꿈치를 열어주실 거고요. 자, 양쪽 가슴이 계속해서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셋, 후, 나의 오른쪽 엉덩이, 왼쪽 엉덩이 똑같은 무게감으로 꾹 누른 상태. 둘, 왼쪽 무릎 따라오지 않아요. 하나, 후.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돌아오셨다가 다시 한번 나의 몸통을 위로 끌어올려 보면서 옆으로 내려가실 거예요. 왼쪽 옆구리 찌그러지지 않게 마시고 후 내쉬면서 가능하면 시선도 천장 바라보실 거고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돌아왔다가 자, 이제 오른 다리를 옆으로 길게 뻗어 보실 거예요. 역시나 나의 골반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무릎과 무릎이 같은 선인지 체크를 하실 거고요. 가능하면 발끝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내쉬면서 내려가 보실 거예요. 가능하면 왼팔도 귀 옆으로 길게 뻗어내면서 옆선 함께 길게 늘려주실 거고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돌아오셨다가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우리 두 다리를 합쪽을 하실 거예요, 이번엔. 가능하면 우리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골반인대 살짝 풀어주실게요. 셋, 후, 둘, 후, 하나, 아, 후. 자, 뒤꿈치를 나의 몸쪽 가까이 가능한 만큼만 당겨 주실 거예요. 자, 양쪽 엉덩이 동일한 무게감으로 누르고 계신 상태, 복부에 힘 딱 채워서 척추 가능한 한 위로 한번 쭉 뻗어 올려서 최대한 키 크게 앉아 계신 상태. 자, 마시는 숨에 무릎 끌어 올리셨다가 내쉬면서 지그시 한번 꾹 눌러 주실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후 내쉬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바닥 가까이 꾹꾹꾹꾹 누르시면은 다리, 우리 골반 있는데 고관절 있는 데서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 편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가능하면은 우리 앞으로도 살짝살짝 내려가 보실 거예요. 이때 너무 힘들다, 꼬리뼈가 들릴 정도가 아니라 꼬리뼈는 바닥을 꾹 눌러내시면서 배꼽이 먼저 뒤꿈치랑 닿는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곧게 뻗어내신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다 멈추셨다 하면 이 상태에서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 혹은 괜찮다 싶으시면은 호흡 한번 깊게 코로 마셨다가 내뱉는 호흡에 조금 더 척추를 앞으로 곧게 뻗어내가면서 내려가실 수 있도록. 자, 여기까지가 다다 싶으시면은 팔꿈치 그때 내려놓으시고 고개 툭 떨구실 거예요.
더 괜찮다 싶으시면은 마시고 내쉬는 숨에 조금 더 척추를 앞으로 길게 뻗어내실 거예요. 상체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척추를 곧게 뻗어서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꼬리뼈 들리지 않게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목의 긴장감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툭 떨궈 주실 거예요. 호흡 한번 마시고 후 내쉬면서 무릎은 더 바닥 가까이 계속해서 눌러내려고 하셔야 되고요. 셋, 후, 둘, 마지막 한 호흡만 더 후 깊게 내쉬었다가 천천히 한 손 한 손 몸쪽으로 당겨 오시면서 상체 일으켜 세우실게요. 자, 무릎 접어 주실 거고요. 다리 앞으로 길게 뻗어내시면서 발목이나 무릎이 긴장하셨을 수 있으니까 가볍게 툴툴툴툴 털어주실 거예요. 자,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도 가볍게 톡톡톡톡 두들겨 주실 거고요. 서클도 같이 들어가실게요. 자, 발끝 한번 쭉 끌어당기셨다가 길게 또 뻗어대서 발등도 늘려주셨다가 이번엔 아킬레스건인데 쭉 한번 스트레칭, 다시 한번 발등 있는데 발목을 가볍게 스트레칭 해주셨다가 이번에는 서클로 연결하실게요. 자, 새끼발가락 닿을 듯이 엄지발가락이 닿을 듯이 꼼꼼하게 큰 원을 그리실 거고요. 자, 반대편으로도 하나, 후, 둘. 편안한 호흡을 하시되 호흡은 멈추시면 안 되세요. 자, 마지막 쭉 끌어당기셨다가 자, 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사이사이, 발가락 사이사이 꽉 넓게 펼쳐주셨다가 가볍게 주먹도 접으실게요. 다시 한번 활짝 열어주셨다가 가볍게 주먹, 다시 한번 마지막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왔다 갔다도 해보실게요. 자, 그대로 두 다리 교차하시면서 두 무릎으로 서주실 거예요. 자, 나의 무릎과 손을 같은 선으로 해서 놓아주실 거예요. 어깨 아래에 손목이 있으셔야 되고 골반 아래에 무릎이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의 왼발 멀리 한번 뻗어 보실게요. 이때 나의 발이 무릎 그리고 손이 같은 선상에 있어서 척추 정렬 맞춰주신 상태를 만드실 거예요. 자, 옆선 한번 다시 한번 길게 늘려주실게요. 자, 나의 왼팔도 귀 옆으로 길게 뻗어내시면서 손끝에서부터 나의 발끝까지 쭉 멀어진다는 느낌이 있으셔야 되고요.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시면 안 되세요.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척추 정렬 계속 유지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오른손 바닥 누르고 계시는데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어깨가 무너지지 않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셋, 둘, 하나. 자, 이제 나의 팔 옆구리에 손 가지고 와 보실게요.
다리를 끌어올리실 건데 이때 나의 허벅지 옆쪽 근력이랑 엉덩이 있는데 근육이 약하시면 이거 끌어올리기가 힘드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조금 낮게 올려주시더라도 조금이라도 올려보려고 하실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유지하지 않으시고 발끝을 바닥으로 터치를 하셨다가 다시 가능하면 나의 발목과 고관절 같은 선상까지 높이 올려주실 거예요. 가능한 범위에서 범위는 조금 작으셔도 되세요. 대신에 툭 떨어지시면 안 되세요. 자, 그러면 10번만 들어가 보실게요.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끌어올리셨다가 여기서 괜찮다 무릎을 뒤로 접으면서 나의 발끝을 한번 잡아보실 거예요. 그래서 나의 뒤꿈치랑 엉덩이를 멀리 뻗어내시면서 골반을 앞으로 조금 밀어내실게요. 그래서 나의 몸의 앞부분을 좀 스트레칭을 하실게요. 셋, 둘, 배꼽은 등 쪽으로. 하나, 천천히 팔도 다리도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상체 일으켜 세우실 거예요. 자, 나의 이번엔 오른팔을 기어. 역시나 발과 무릎 같은 선인지 체크. 오른쪽 옆선 한번 쭉 늘려주실게요. 세 카운트만 유지하실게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키 크게 돌아오셨다가 다리만 바꾸실 거예요. 역시 오른다리 뻗어냈을 때 나의 무릎과 같은 선이셔야만 골반이 틀리지가 않으세요. 골반 정렬 맞춰주실 거고요. 손을 어깨 아래 손목 그리고 무릎과 같은 선이셔야만 나의 척추 정렬 맞춘 상태에서 들어가실 수 있으세요. 자, 옆선 한번 다시 한번 길게 한번 쭉 늘려주실게요. 나의 가슴도 양쪽 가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손끝까지 힘이 가득 차 있어서 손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멀어질 수 있게. 자, 이제 나의 팔 옆구리에 손 잡아주시면서 다리를 가능하면은 고관절 높이까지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제 가실게요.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툭 떨어지지 않게 여덟, 아홉, 같은 속도로 올라갔다가 같은 속도로 내려가셔야 되고요. 천천히 무릎 뒤로 접으시고 발끝 잡으시면서 골반은 앞으로, 발끝은 엉덩이랑 더 멀어질 수 있게. 셋, 둘, 하나. 천천히 다리도 제자리, 팔도 제자리, 상체 일으켜 세우실 거고요. 자, 나의 왼쪽 옆선도 한번 쭉 늘려주실게요. 셋, 후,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돌아왔다가 그대로 엉덩이 뒤꿈치를 향해서 내려가 보실게요. 그리고 나의 왼쪽 발 뒤꿈치를 엉덩이 바깥쪽으로 살짝 빼실 거예요. 그대로 앉아 주실 거고요. 나의 가능하면은 90도보다는 살짝 더 벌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실게요. 자, 나의 상체를 나의 몸통, 나의 다리 벌어진 각도 사이에서 벌려진 다리 각도 사이에 중앙에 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하나하나 내려가실 거예요. 가능하면은 역시나 배꼽이 먼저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곧게 뻗어내신 상태로 가능한 만큼만 내려가실 거예요. 억지로 등을 둥글게 말면서 내려가시기보다는 척추를 더 곧게 뻗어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코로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상체 가능한 만큼만 내려가실 거예요. 셋, 둘, 하나. 천천히 한 손 한 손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상체를 살짝 나의 오른쪽 발끝을 향해서 비틀어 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배꼽이 먼저 역시나 닿아요. 발끝이 손에 닿으시면 닿으시는 만큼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나의 오른발을 향해서 내려가실게요. 셋, 카운트만 유지하실게요. 둘, 하나. 항상 내뱉는 호흡에 조금 더 내려가 보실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자, 이제 다리만 바꾸실 거예요. 나의 왼다리를 옆으로 벌려 주실 거고요. 오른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을 향해서 가까이 가져가 주실 거예요. 가능하면 90도보다는 살짝 더 벌어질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자, 나의 상체가 나의 다리 중앙을 향해서 내려갈 수 있게 만드실게요. 곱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척추 하나하나 멀리 뻗어내실 거예요. 자, 한쪽이 조금 더 골반인대가 불편하실 수 있으세요. 억지로 진행하지 않으실 거고요. 하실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한 80%만 노력을 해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 범위를 조금씩 조금씩 좁혀갈 수 있도록 하실게요. 자, 세 카운트만 유지하실 거예요. 셋, 후, 둘, 하나. 천천히 한 손 한 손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이번엔 나의 왼쪽 발끝을 향해서 몸을 틀어주실 거고요. 자, 가능하면 발끝 손 터치 하셨다가 척추를 곧게 뻗어내시면서 가능한 만큼만 내려가 보실게요.
세 카운트만 유지하실게요. 저는 이쪽이 조금 더 불편해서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내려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다리 앞쪽으로 뻗어주실 거고요. 뒤에 있는 다리도 가지고 와서 앞쪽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무릎이나 발목이 불편하셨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가볍게 탈탈탈탈 털어주셨다가 그대로 편안한 자세로 다시 만들어 주실게요. 오늘 많이 하지 않았어요. 다리 하체에 있는데 그리고 엉덩이에 있는데 근력만 조금 추가를 하셨고요. 그리고 골반 있는데 스트레칭 정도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하셨어야 되고요. 집에서 하실 때는 조금 더 횟수를 상체까지 다 이전 영상 보시면서 상체 부분 추가하실 수 있는 게 있으면은 같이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럼 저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